다음에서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라 그랬습니다. 자, 마이너스와 일 중에서는 마이너스가 무조건 더 작죠. 볼 것도 없습니다. 맞는 얘기예요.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플러스 이분의 일 중에서는 마이너스가 더 작습니다. 맞아요. 자, 절대값이 붙었네요. 절대값은 플러스로 변하죠. 이와 일 중에서 일이 더 크다? 어, 틀렸죠? 삼 번 답이에요. 그 다음에 사 번. 어, 십분의 영 점 삼은 십분의 삼이죠. 십분의 삼과 이분의 일 크기 비교하다. 자, 통분해야 됩니다. 십분의 삼 여기는요. 십분의 분모에다 오를 곱해야 되죠. 분자에다가도 오를 곱해서 십분의 오. 아, 분자를 크기 비-, 비교해 보니까 오가 더 크죠. 얘도 맞는 거예요. 자, 마이너스 일과 영 어때요? 마이너스 오 절대값 붙었으니까 일이 되죠. 일과 영 중에서 영이 더 작, 일이 더 작다? 틀렸죠. 자, 답은 삼 번, 오 번 되겠습니다.